2021 1학기 중간고사 현대고 15번 문제입니다. 다음은 우리 주변에 있는 여러가지 물질을 나타낸 것이다. 이 중 고체에서, 자, 고체에서 열흐르는 물질 살짝 정리할까요? 자, 고체일 때랑 액체, 수용액 했을 때 기억날까요? 공유결합은 둘 다 전기가 안 통하죠. 예외 있지만 이온결합은 안 통하다가 녹으면 통하죠. 됐죠? 근데 고체 물어봤어. 다 안 통하네? 그죠? 그럼 통하는 거 뭐 있을까? 금속결합 같은 거 통하지. 금속. 됐죠? 비금속은 안 통하는데 예외적으로 기억날까요? 탄소, 흑연. 그죠? 요거 통했었지. 될까? 요거 통합니다. 됐죠? 이온결합 안 통해요. 이온결합 안 통해요. 공유지만 물에 녹이면요, 이렇게 돼서 통하지만 고체일 때 당연히 안 통하겠죠. 그죠? 통하는 건 몇 개? 한 개, 한 개, 한 개. 됐죠? 비금속 원소지만 흑연은 예외적으로 통하죠. 그죠? 되겠죠? 자, 따라서 2021 1학기 중간고사 현대고 15번 문제의 정답은 한 개가 맞습니다.